개막 이후 최고의 관심을 모은 NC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가 역사적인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형님 롯데가 박종윤의 활약에 힘입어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정수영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마산구장의 새로운 터줏대감 NC 다이노스. 2년 전까지 마산구장을 제2의 구장으로 사용한 롯데 자이언츠. 신구의 자존심을 건 마산대첩이 펼쳐졌습니다. 경기 초반은 팽팽한 투수전이었습니다. NC 선발 아담은 6이닝 동안 삼진 3개를 솎아내며 롯데 타선을 꽁꽁 묶었습니다. 롯데 선발 유먼도 6이닝 동안 안타 2개만을 내주며 NC 타선을 압도했습니다. 0의 균형은 7회에 깨졌습니다. 롯데 박종윤이 NC의 두 번째 투수 이성민의 공을 받아쳐 투런 아치를 그렸습니다. 올 시즌 구단과 개인 1호 홈런이었습니다. 8회에도 롯데는 추가점을 올렸습니다. 1사 3루에서 김문호가 우익선상 2루타로 한 점을 추가했고 박종윤의 중전 안타로 쐐기를 박았습니다. 롯데는 4타수 3안타를 친 박종윤의 맹활약으로 NC를 4대0으로 이겼습니다.
뭐 제가 누차 이야기했다시피 한 게임이 <laughs> 128게임이 한 게임이고, NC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젊은 선수들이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뭐 좋은 팀인 것 같습니다. 예.
NC는 유먼의 역투에 가로막혀 이렇다 할 공격을 펼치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에서 NC 모창민은 1회 중전 안타를 쳐 NC 1군 합류 첫 번째 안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모든 것이 기록이 됐던 NC와 롯데의 홈 개막 첫 경기. 마산구장을 찾은 야구 팬들은 새롭게 탄생한 경남 더비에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KNN 정수영입니다.